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뭐 저는 또 그냥 지나가는 하루라 가지고요. 그냥 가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만져보는 또 총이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손님이 인터넷에서 산 물건이고요. 제가 명의이전을 위해서 이제 서류 정리를 하고 찾아가기 전에 이제 손님께 이제 양해를 구해 가지고 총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Standard Manufacturing에서 만들었고요. New Britain, 코네티컷 거기서 만들었나 봐요. 자, 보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제 요게 너무 빡, 지금 저 살짝 요렇게 했거든요. 왜냐면 너무 빡빡, 이게 그 패키지가 너무 딱딱해 가지고 안 빠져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좀, 아, 지금 또 들어가 버리네. 너무 빡빡하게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일부러 살짝 놓은 거예요. 요거 이제 소개를 하자면요, 어, S 삼백삼십삼 Thunderstruck Gen 쓰리라고 그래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모델 이름이 아마 S 삼백삼십삼, 그러니까 에스 삼백삼십삼인가 봐요. 이렇게 돼 생겼어요. 방아쇠도 또 이상하게 생겼죠. 이렇게. 자, 요거 이제 왜 이상하게 이십이 Magnum을 사용하고요. 자, 전장을 먼저 하면은 요게 육 점 칠오 인치예요. 되게 작은 편이에요. 십칠 점 일 센티미터 되고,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어, 이 점 이오 인치, 그러니까 오 점 칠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에 무게는 십육 점 사구 온스, 그러니까 오백십이 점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실린더는 그 어떤 탄을 사용하는, 요 실린더는 요 탄이 여덟 발 장전되거든요. 이렇게 여덟 발. 자, 요거 이제 제가 이거 소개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더블 배럴이에요. 수평 쌍대예요. 저 처음으로 이거 권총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처음 보거든요. 좀 뭐 관심 분야가 아니라서 그런지 저는 또 그 소리, 소식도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두 개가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수평 쌍대는 그 산탄총에만 봤지 이렇게 권총에 있는 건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된 거냐 보니까 요게 이제 여덟 발 장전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여덟 발이 장전돼요. 이십이 Magnum요. 그래서 뭐 이게 어떻게 되냐 보니까 물어보고 하니까 손님이 하는 얘기가 요 방아쇠를 요거 두 개를 잡고 두 개를 잡고 동시에 당기면은 이렇게 이제 발사가 되나 봐요. 두 발이 동시에 발사가 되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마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하면은 두 발이 그냥 발사되게끔 되나 봐요. 여기 스탑이 되면, 여기 락이 되면은, 그러니까 요렇게 뭐 두 개가 나란히 된다든지 요런 식이겠죠. 요렇게 구멍 두 개가 나란히 되는 식으로. 오, 그래서 뭐 제가 뭐 쏘아보지는 않았지만은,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명중률은 좋지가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가까이 한 약 한 삼 미터, 사 미터 가까이 놓고 쏘는데 두 발이 어떻게 이제 동시에 이렇게 가까이 가는 것도 있고 조금 벌어지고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방아쇠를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잡고 당기는가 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제가 뭐 당기고 그걸 못 하겠어요. 왜냐면 요게 아마 한번 당겨 볼까요? 손님 건데. 어, 또 이걸 부쉈네. 큰일 났다 이거. 오, 빡빡한데요. 이렇게 당기면 동시에 두 발이 동시에 나가나 봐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거 처음으로 만져보는 물건이라서 참 신기하네요. 이렇게 동시에 두 발이 동시에 나가는 경우도 있나 봐요. 이걸 갖다 부러, 부러뜨렸어요. 물론 이건 뭐 사용하지는 않겠지만은 손님한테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네. 오늘 그러니까 저도 처음으로 만져보고요. 처음으로 이 방아쇠 두 개를, 손가락 두 개를 걸고 한번 당겨봤습니다. 이렇게 뭐 총이 좀 못생기긴 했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좀 못생기긴 했는데, 이렇게 더블 배럴이 있는 권총은 처음으로, 어, 리볼버는 처음 만져보고요. 처음으로 저 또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얼마에 나가냐면은 사백사십 달러에서 한 오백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정확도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게 이 점 이오 인치이기 때문에 완전 근거리에서 그냥 그 뭐고 호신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저, 저도 처음으로 만져보는 Standard Manufacturing에서 만든 S 삼백삼십삼 Thunderstruck Gen 쓰리 이십이 Magnum 사용하는 그 더블 배럴 리볼버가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